제주공항까지 가는 수망리 2차선에 접한 현재는 주택이고 차후에 뭐 근생 용도라든지 다른 용도로 쓰셔도 좋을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. 주택과 차고지 그리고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. 제주공항까지 가는 132번 버스가 지나고 있습니다. 네, 블루베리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복층 두 번째 방입니다. 복층 첫 번째 방입니다. 거실 겸 주방 모습이고요. 웬만한 40평형대 아파트 정도 사이즈 될 것 같아요. 1층에는 지금 마스터룸이랑 여기 욕실이 있고요. 드레스룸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1층에 방 2개, 복층에 방 2개라고 보셔야 돼요. 화장실 2개, 그냥 방 4개, 욕실 2개인데 어쨌건 1층은 방이 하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. 밤나무도 있네요. 호박이랑 토마토도 있습니다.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. 서비스 창고 면적입니다. 차고지 공간인데 바이크 좋은 거 있으신 분은 여기 놔도 좋을 것 같네요.
구독을 눌러주시옵소서.